눈부터 입까지 차례차례 꼼꼼하게 감았어. 칠 년 전 사건들하고 똑같아. 이번엔 오리지널이야.
국장님, 못, 못, 못하겠습니다. 괴물이 되고 싶었던 것뿐이었습니다. 그래야 괴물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. 이주야, 이주야!
여준이 왜 잠수를 탔는지, 무슨 일이 있었는지, 범인이 누군지, 그 모든 정답은 과거에 있다. 이게 뭐냐?
과거에 F 사건이라고 불리는 F란 놈이 왜 칠 년 만에 다시 움직이는 걸까요? 금요일은 Friday.
얼굴은 face.
Female.
이것 좀 보세요.
Second Wind?
언제부턴가 사람들이 날 괴물이라고 부르던데 괴물 잡는 괴물이라고.
형사질은 형사질이고 사람답게 좀 살자.
거짓말을 알아본다는 게 축복일까요?
이 양반들 내가 없으면 안 되겠구만.
민우야, 너는 어떻게 텐팀 오게 됐냐? 그냥 어쩌다 보니 있게 됐다 싶었는데 말이야.
이 자료들을 모두 남겨놓은 이유 이제 알겠네요.
지는 숨어놓고 우리더러 숨은 그림을 찾아달라는 거지.
백 형사님, 다음 F 사건 이거 맞죠?
갑자기 나타나서 지난 사건 담당은 왜 찾는 거야?
여기에요.
네가 어떻게 알아 이거?
제가 여기 왔었거든요.
이 사건들 이것 말고도 또 다른 공통점이 있었네요.
근데 원래 나한테 반말했어요? 듣고 보니 졸라 기분 나쁘네.
사건 당일 밤 그 모텔에 있던 사람 중 전날 알리바이가 유일하게 확인 안 된 사람, 아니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그 사람.
최고의 위장. 사람을 죽인 살인범. 그 살인범을 쫓는 형사로 위장한다. 여지훈이 악마다. 여지훈이 이 개새끼는 내가 잡아 죽인다.
놈을 잡는 유일한 방법은 쫓는 게 아니라 찾아오게 만드는 것이다.
여기서 연기 좀 되는 사람.
왜 이게 아니다. 살려주세요! 나쁜 놈이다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